일단 자전거 도로를 일단 들어왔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최고속에 대한 거를 좀 말씀드릴 건데, 이 퀄리 뭐 다른 전기 자전거도 비슷할 수 있는, 이 퀄리의 기어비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 자전거의 무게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자전거는 30km 이상을 넘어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를 좀 같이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25km까지만 얘는 탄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정확히는 한 24km? 저는 지금 16km, 15km의 속도로 가고 있어요. 자, 계기판으로 넘어갑시다. 지금 이제 잘 안 보이니까 얘 라이트를 켜볼까요? 라이트를 켜고, 자, 우리 최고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굳이 5단은 필요 없고 이제 1단에서도 최고 속도는 낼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우리 편의상 5단으로 해서 기아도 가장 높은 기아로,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최고속, 자, 최고속도 달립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정도의 발질을 하고 있는데 속도가 지금 평지에서 28km 나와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제 두 손으로 본격적으로 탔다면 거의 한 30km까지 나왔겠죠? 지금 28km 내는데 저는 이 정도로 달립니다. 아, 힘들어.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일단 요 자전거가 속도를 많이 내기가 어려워요. 힘들고, 물론 엔진이 좋은 분들은 조금 더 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은 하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무거워서 그런 것 같아. 지금 보면은 알겠지만 지금 25km 내 발힘으로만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5단으로 써놔도 전기힘은 지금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근데 힘들기만 더럽게 힘들다고요. 지금 다리가 아, 힘들어. 제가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 이 자전거로 굳이 빠른 속도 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냥 드라이브하는 느낌으로만 다니세요. 그래야지 만족도가 있으실 겁니다. 더 빠른 속도 내실 거면은 자전거 도로 못 들어오는 와트수가 높은 전기 자전거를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로드 자전거 사셔야죠. 휠이 더 큰 걸 사거나. 일단 얘는 안 돼요. 근데 얘만 안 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자, 대신에 이제 5단으로 전기를 많이 사용하고 가니까 사실상 발질을 나는 거의 안 해도 된다고요. 이게 몇 번이면은 그냥 쑥 가속으로 늘어버립니다. 네. 요렇게. 그러니까 힘들 때는 5단으로 하지만 그냥 평소에는 아마 한 뭐 3단으로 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무동력 주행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가던 속도 그대로 해서 그냥 전원을 꺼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전원만 끕니다. 자, 전원 껐죠? 근데 이미 가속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움직이고 나가는 거는 평지에서는 비슷해요. 근데 속도는 조금 줄었어요. 속도는 좀 줄었고, 물론 이제 멈췄다가 움직일 때 좀 힘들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가속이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괜찮죠? 아, 근데 힘들다. <laughs> 아예 안 힘든 건 아니에요. 전기 타다가 이러니까 전기가 힘을 조금 받쳐주긴 했었나 봐요. 자, 다시 전원을 킵시다. 아, 1단만 켜도 훨씬 편하네. <laughs> 전기 힘을 미세하게 써주긴 하네. 아, 다시 한번 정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동력으로도 움직일 수는 있지만 1단을 켜고 가는 게 훨씬 편하다는 거, 요거는 확실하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소와흑소였습니다. 바이바이. 잠깐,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길을 모르겠네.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군자교. 나는 지금 일로 직진하면은 크게 돌아가지고 뚝섬유원지 쪽으로 가네요. 나쁘지 않다. 나중에 한번 와봐야겠는데? 오리 있다, 오리. 바이바이. 이게 아무리 전기자전거에도 이 탈 때 자체는 괜찮은데 도로를 뚫어서 차 옆에 다니는 거는 그거대로 분명 피로가 쌓인단 말이야. 집으로 고!